연정이에요. 오늘은 5일 된 시그널 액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태를 약간 보고요. 안 좋으면은 안 좋은 성분이 넣은 거고, 안 굳고 진짜 부드러우면 진짜 제가 진짜 좋은 액괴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소개하러 그거 하러 고고싱. 혹시 바닥에 굳어 이게 녹아가지고 바닥에 묻을까봐 이렇게 이것까지 동요꼭지 이것까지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꺼냈어요. 와, 되게 부드러운데요? 오. 느낌 짱 좋네요. 그럼 제가 이거 진짜 안 굳는 거 보니까 진짜 그런가 봐요. 제가 5일 동안 태국 여행을 갔다 왔거든요. 제가 5일 동안 어디 좀 갔다 오느라 이걸 한 번도 안 꺼냈거든요. 그래서 진짜 굳었거나 아니면 녹았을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굳고 녹지도 않고 진짜 그대로인 것 같아요. 시그널 액괴도. 아, 신기하다. 넣고요. 진짜 좋다, 느낌. 그쵸? 아무튼 오늘 시그널 엑괴 5일 된 거를 한번 봤지만 더 상태가 안 좋게 한 몇 개월 정도는 냅둬야 되겠군요. 그러면 다음에 더 신기하고 재밌는 걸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